회라는 음식이 계절을 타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유명한 횟집이더라도 1년 내내 웨이팅이 있기 힘든데 여기 골목 사이에 한 횟집에선 1년 내내 웨이팅은 물론 오픈런까지 유지한다고 합니다. 이제 약 한 달만 더 있으면 횟집 리뷰 유튜브를 한 지 6년을 꽉 채우다 보니 이젠 블로그의 회 비주얼만 봐도 여기가 어떤 매력이 있는지 파악이 되는 편인데, 야, 여기 같은 경우는 감이 잡히질 않더라고요. 한상 차림이라고 해도 회를 좋아하는 제가 봤을 때 뭔가 보자마자 막 끌리는 느낌은 아니었죠. 그래서 여길 리뷰할까 말까 정말 고민하다가 궁금증에 못 이겨 바로 찾아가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곳 막상 가서 먹어보니까 왜 인기 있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호불호가 있을 부분도 확인했기에 이번 식당이 궁금하신 분이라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1년 내내 웨이팅과 오픈런이 있는 횟집 리뷰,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부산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첨벙입니다. 첨벙은 광안리라는 유명 관광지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앞서 설명드렸듯 1년 내내 오픈런과 웨이팅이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1년 내내 웨이팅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특히 사람이 많을 때인 주말에 방문하게 되어 혹시나 바로 들어가지 못할까라는 생각에 오픈 시간보다 1시간 이른 오후 4시부터 대기하고자 일찍 갔는데 다행히 제가 첫 오픈런 손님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철이라 사람이 많이 없는 건가 했는데 오픈 시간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이 빠르게 늘기 시작했고 오픈 시간이 코앞으로 왔을 땐 이미 많은 손님이 밖에서 대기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한여름에 아주 번화가가 아닌 이곳에 오픈런 손님이 이렇게 있다니. 다행히 내부에 테이블이 많아서 기다리던 손님들은 대부분 들어갈 수 있었지만 5시가 조금 넘어 도착한 손님부턴 웨이팅인 걸 보고 이곳의 인기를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1시간 전부터 기다려 가장 먼저 입장한 저는 촬영하기 좋은 자리를 골랐고 이곳의 메뉴를 살펴보았는데요. 메뉴는 회와 여러 사이드 메뉴를 한 쟁반에 주는 숙성회 모둠의 메인이었는데 여기에 물회, 왕새우튀김, 연어김밥 등의 메뉴가 추가된 개념인 숙성회 모둠 세트가 있었습니다. 일반 모둠과 모둠 세트의 가격 차이는 같은 회를 내어준다는 가정하에 적게는 5,000원, 많게는 22,000원 정도 차이가 났죠. 그래서 저는 이런 세트에 포함된 음식이 그 값어치를 하는지 궁금해서 세트 메뉴 중 특히 인기가 많고 가격도 적당한 연어김밥 모둠 세트로 주문해보았습니다. 그렇게 주문을 마치고 나니 기본 안주로 알새우칩이 나왔고 오픈에 맞춰 들어가서인지 이곳의 메인 음식도 빠르게 제공되었어요. 지금 이게 숙성회 모둠 세트입니다. 사람들의 후기를 보니까 연어김밥이 포함된 66,000원 모둠 세트를 많이 드시는 것 같아 저 역시 그걸 주문했는데 주문할 때 2,000원을 추가하면 연어김밥을 연어 소바마끼로 변경해준다고 해서 68,000원 모둠 세트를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세트는 2명이서 먹는다고 하니까 인당 34,000원에 해당하는 금액이네요. 제가 알기론 뭐 더 추가할 것 없이 이 모둠 세트 하나로 식사가 끝난다고 하던데 만약 그렇다면 인당 어림잡은 가격은 생각보다 합리적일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날 숙성회 모둠 세트의 회는 횟감의 수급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때는 연어, 참돔, 광어, 잿방어 이렇게 4종이 담겨 나왔거든요.
딱 눈으로 회의 양을 어림잡았을 때 회를 양껏 먹을 정도로 넉넉한 건 아니었지만 회를 두툼하게 썰어주다 보니 회의 피스수 대비 양은 적은 편도 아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사이드로 나온 다른 음식들도 보기보다 알찼는데 튀김과 가자미구이, 된장보리밥, 초대리밥, 컵라면, 마지막으로 아까 옵션으로 변경한 연어 소바 막기까지 있다 보니 회로 배를 50% 채우고 나머지 음식들을 즐기며 포만감을 채우면 인당 3만원 중반이란 가격 대비 알차게 즐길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숙성의 퀄리티가 괜찮더라도 회가 아닌 다른 걸로 배를 채우는 게 많아서 아쉽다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이런 사이드 구성들이 그렇게 특별해 보이지도 않아서 아쉽다는 첫인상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또한 음식을 처음 받았을 땐 그런 느낌을 받았지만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었어요. 그건 살짝의 터치와 맛깔스러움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듬 세트 중 가자미구이를 가장 처음으로 맛을 봤는데 이게 단순 가자미를 구워준 게 아닌 간장 베이스에 소스를 곁들여 찜처럼 촉촉하게 구워준 거였죠. 약간의 간과 적당한 달큰함, 그리고 양념 속의 감칠맛이 부드러운 가자미와 만나 비리지 않고 맛있게 다가왔어요. 냉동 가자미에 양념을 더했을 뿐인데 그 만족도는 단순 가자미를 구워준 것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론 튀김을 맛보았는데 바삭하고 느글거리지 않고 깔끔하게 튀겨주셨으나 여기선 크게 특별함을 느낄 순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모듬 세트를 맛있게 먹는 방법에 이 튀김이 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김을 준비하고 여기에 초대리밥을 얹은 후 타르타르 소스를 더한 새우튀김과 먹는 겁니다. 연어와 튀김, 초대리밥을 함께 먹는 방식이라 진짜 단순하게 생각했을 땐 이게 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인가 했는데 막상 입에 넣고 생각해보니까 이 조합이 후토마키와 크게 다르지도 않더라고요. 연어와 초대리밥은 당연히 아는 맛일 테고 여기에 타르타르 소스를 더한 튀김이 더해지니까 바삭한 식감과 함께 고소함이 느껴지고 초대리밥의 새콤달콤함이 회와 이런 튀김의 맛을 충분히 받쳐줘서 생각보다 맛난 조합을 전해주었습니다. 연어 외의 잿방어 그리고 흰살 생선 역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제시해주었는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횟감마다 식감과 맛이 다르다 보니까 각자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 텐데 이걸 일일이 알려주는 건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보통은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먹으라고 말해줍니다. 그런데 여긴 이렇게 섬세하게 알려주어 소비자들이 이곳의 회를 더 맛나게 즐길 수 있게 이끌어준다는 게 좋았습니다. 또한 연어와 새우튀김의 조합을 비롯해 수제 마늘 장아찌와 흰살 생선의 조합 등 일반적이지 않은 이곳만의 조합을 제시함으로써 횟집은 단순 회만 잘 내어주면 되지 라는 생각에서 더 나아가 양질의 회 위에 이 식당만의 개성을 어필해주었다는 점에서 이곳이 이렇게 인기가 있는 게 아닐까 싶었네요. 그런데 연어와 새우튀김의 조합도 좋긴 했지만 이곳에서 제공하는 회의 퀄리티가 어떤지 파악하는 게 또 중요하기에 빠르고 간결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일단 연어의 경우 회만 딱 먹었을 때 살짝 짭조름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숙성 과정에서 소금을 조금 많이 넣으셨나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건 간장의 짠맛이었습니다. 이곳은 회를 담고 나서 윤기를 내고자 그리고 약간의 간과 감칠맛을 더하고자 간장을 옅게 바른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먹은 연어회에 이런 간장이 조금 더 많이 묻어있어서 짭조름하다고 느낀 거였습니다. 어쩐지 나중에 연어를 다시 먹으니까 그건 또 간이 괜찮았죠.
연어의 경우 소금에 살짝 절이는 과정을 거쳐 숙성해 식감이 너무 흐물거리는 것 없이 적당히 탄력이 있으며 부드럽고 감칠맛과 함께 연어의 기름짐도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잿방어는 식감이 묵직한 걸로 봐선 당일 오전에 활 잿방어를 작업한 듯 싶었고 숙성 시간이 길지 않아 잿방어 자체의 단맛과 감칠맛이 강하진 않았으나 단시간 숙성한 잿방어가 주는 그 식감과 단맛, 적당한 담백함과 고소함 또한 매력적이었기에 이 또한 큰 아쉬움 없이 즐겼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참돔은 가와시모라고 해서 껍질 및 지방층의 맛을 살린, 즉 껍질을 제거하지 않고 가볍게 익혀 함께 썰어내는 방식으로 이걸 참돔에선 마스카라고 하는데 뱃살 부위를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썰어주셔서 적당히 쫄깃하며 참돔 본연의 단맛을 더욱 즐길 수 있던 그런 한 점이었습니다. 참고로 이 참돔은 맛있게 먹는 방법에 수제 마늘 장아찌를 더해 먹는 방식을 제시해 주셨거든요. 그렇게 먹어보니까 이건 한국인이라면 좋아할 그런 조합이었습니다. 마늘 장아찌는 생마늘의 식감과 알싸함이 남아있고 막장과 같은 짭조름함과 달큰함이 있는데 그보단 감칠맛이 강해서 이렇게 참돔회와 함께 조합해 먹으니까 한식 느낌을 전하며 또 괜찮더라고요. 회 자체의 양과 사이드의 구성만 본다면 왜 인기가 많은지 갸우뚱하겠지만 이런 조합과 가벼운 터치로 맛있게 하고자 하는 노력 등이 보여 직접 먹어보니까 왜 인기 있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회를 야무지게 즐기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름 기대하고 있던 이걸 제가 빼놓았더라고요. 바로 연어소바 마끼입니다. 세트에 포함된 연어김밥에 2,000원을 추가해 변경한 건데 밥 대신 소바면이 들어간 게 가장 큰 차이죠. 연어소바 마끼 안에는 잘 숙성한 연어를 비롯해 일본식 계란구이가 넉넉히 들어갔고 유부와 오이, 새우튀김, 그리고 위엔 날치알까지 뿌려져 제공되었습니다. 재료가 한눈에 보여서 어느 정도 예상되는 맛이라 생각하며 한입 먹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죠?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일본식 계란구이가 그 감칠맛 좋은 단맛을 먼저 전하고 유부가 그 단맛을 바톤터치하며 살짝의 간을 전하고 그 다음엔 연어가 간과 고소함을 이어가고 오이는 다른 재료에서 부족한 식감을, 새우튀김은 있는 듯 없는 듯 자신만의 맛을 살포시 전했는데 결과적으로 되게 맛있었어요. 밥 대신 면이 들어가 부드러운 것도 있고 여기에 찍어먹는 소스도 정말 찰떡이었죠. 개인적으로 2,000원 추가해서 이 소바 마끼로 먹는 게 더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 이 음식에 대해서 큰 거부감만 없다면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회와 사이드를 야무지게 즐기다 보니 배가 어느 정도 찬다는 느낌이 들었고 확실한 포만감을 위해 다른 사이드 음식도 맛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주자는 된장 보리밥이에요. 횟집에선 다소 생소한 음식이라 처음부터 관심이 갔었는데요. 일단 어설프게 흉내낸 음식이 아닌 제대로 된 한식이자 된장 보리밥이었습니다. 물론 이 된장 보리밥이 아주 비싼 음식은 아니지만 정겹고 친숙한 음식이 회와 함께 나와주었다는 게 뻔하지 않아서 좋았고 맛 역시 떨어지는 것 없이 맛깔스러운 게 좋았죠. 이건 식사의 마무리로도 좋지만 식전에 입맛을 돋우는 역할로도 괜찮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음식만 남았는데 그건 라면이에요. 라면은 매운탕을 대체하여 준비한 걸로 보이는데 안에는 메추리알과 팽이버섯, 고추 썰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맛은 그저 열라면 맛이었고 신라면보다 맛이 가볍지만 매운맛은 조금 더 있는 느낌이라 식사를 하며 얼큰한 게 끌렸던 분이라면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싶었어요.
이렇게 해서 저는 1년 내내 웨이팅하고 있는 첨벙에서 만족스럽게 음식을 즐겼습니다. 사실 한 쟁반에 회를 비롯해 여러 음식과 라면을 주는 곳이 전국에 몇 군데 있어요. 그곳 중 한 곳은 예전에 또간집의 풍자님이 1등으로 뽑아서 제가 리뷰한 적도 있다 보니 이곳에 대한 기대가 크진 않았죠. 하지만 다문세만 같을 뿐 숙성회 스타일이나 사이드 음식의 개성에서 꽤 차이가 있었기에 이런 다문세의 숙성회를 나쁘지 않게 생각하신다면 이곳 역시 가볼만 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말하자면 요새 숙성회 전문점에서 회 주문하고 사이드 메뉴 몇 개 주문하면 인당 3, 4만원은 훌쩍 넘다 보니 두 명이서 모듬 세트를 인당 3만원 중반 이하에 먹는다는 건 마냥 비싸게 느껴지지도 않을 것 같았어요. 다만 사이드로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회 자체를 집중해서 양껏 알차게 드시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그분들께는 회의 비중이 아쉽게 다가올 수 있다 보았습니다. 이곳에서 제시하는 방법대로 회를 여러 방식으로 한 점 한 점 즐기면 양도 나쁘지 않지만 회는 그냥 양념에 찍어 먹는 게 일반적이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집중해서 먹으면 양이 아쉬울 수도 있겠다 싶었죠. 따라서 이곳은 양적으로 푸짐하긴 하지만 회만 집중해서 먹을 곳이 아닌 한 상에 이것저것 나오며 회를 맛나게 먹는 이곳만의 방법을 제시한다. 그리고 사이드 음식의 가벼운 터치가 나름 맛깔스러웠다 정도가 이곳을 즐긴 제 후기였습니다. 회를 좋아하는 한 사람의 의견이기에 다른 분의 블로그까지 참고해 방문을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